일일이 다 하나부터 열까지 섬세한 거 다 챙겨줘서
너무 도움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제가 AIA 풋살 마스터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토너먼트부터 진짜 승부니까 뭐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기자라는 심정으로 본선에 진출해가지고 네, 이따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자랑하려고요.
사실 저희가 이렇게 다 일을 하기 때문에 매번 만나서 운동하기 힘들어요. 근데 이번에 주유분 매니저님 잘 만나셔가지고 저희한테 운동 여건도 만들어주시고 어떻게 홍콩에 한국 대표로 나가게 됐는데 나가서도 또 한국을 빛내서 또 생활체육 풋살이 또 어떻게 보면 강하다는 걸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 세계에다가 FS 화이팅!
전부 다 직장인들이다 보니까 운동하시는 시간이 좀 적었었는데 대회를 준비하게 되면서 다 같이 운동한 게 도움이 많이 되고 좀 건강도 더 찾고 그리고 좋은 추억도 쌓고 한 것 같습니다.
AIA 화이팅!
바이탈리티 화이팅!
AIA 동네 축구 프리미어리그 화이팅!